여러분 반갑습니다. 원파입니다. 늦더위가 아직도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이제 가을이 다가왔는데 그래도 이제 이 결실의 계절 가을을 맞이해서 우리 9월 달에는 나름대로 좋은 소식들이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해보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동안 제가 사실은 몇 주간 여러 가지 바쁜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저께 이제 마무리 회의를 마치고 어제는 이제 현충원에서 원자력연구소 원로분들하고 같이 이제 등산도 하면서 여러 가지 대화를 많이 이제 나누어 봤는데, 아직도 이런 그 블록체인이라든가 암호화폐라든가 뭐 파이코인은 마찬가지고 이런 데에 대해서 우리 여러 가지 이제 원로 과학자들 또는 젊은 과학자들 이런 분들이 아직도 잘 모르고 있는 이런 세상에서 우리는 나름대로 이제 파이코인을 가지고 얘기하다 보니까 상당히 앞서가고 있구나. 제가 너무 앞서가는 뉴스를 이제 여러분들하고도 하고 있지만은 제가 하는 이런 내용들은 저하고 만나는 뭐 심지어 젊은 옛날에 기위원회 같이 있었던 연구원들도조차도 세상이 어떻게 바뀌어 갔는지를 모르고 있는 그런 상황들을 제가 목격을 하고, 이게 하루아침에 바뀌어지지 않는 그런 그 블록체인 암호화폐 이 웹3 세대에 우리는 좀 빨리 적응을 하고 있구나 하는 이런 생각을 하면서도 제가 너무 성급하게 이런 뉴스들을 전하려고 나가다 보면 여러분들이 따라오지도 못할 것 같은 그런 뉴스만 하는 거 아니냐 싶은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좀 더 쉬운 뉴스들로 여러분들하고 이제 대화를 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 활동하면서 바쁘다 보니까 일일이 이제 댓글도 제대로 못 달고 어떨 때는 이제 유튜브 편집도 제대로 못한 상태에서 자막을 올리려고 하다 보면은 자막 올려가지고 작업을 한 2시간, 3시간 하고 났는데 이 로딩이 제대로 안 돼서 실패를 한다든가 뭐 이런 반복되는 일들이 많아서 가능하면은 이제 편하게 작업을 하고 무리하게 하지 않도록 하도록 조회수에 너무 연연하지 않도록 하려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이제 상당히 그 얘기하고 있는 것들 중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이 암호화폐가 바로 적용되는 것이 피부로 느껴져야만 아, 이게 이제 필요하구나 이렇게 느낄 텐데, 아직은 여러분들에게도 피부로 와닿는 것들이 별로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만 주로 하다 보니까 아직도 우리에게는 이제 이 파이코인을 하는 분들은 파이를 거래하는 상점에 가서 이 파이 거래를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익숙할 수 있지만은 그 외 상거래들은 이루어지는 데가 그렇게 많지 않고 일부만 하다 보니까 우리 피부에 와닿지 않는데, 최근에 이제 비자에서 새로운 소식들이 좀 나왔던 것이, 비자가 그동안에는 이더리움 바탕으로 주로 이제 거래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것을 최근에는 솔라나로 이제 이중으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다 해서 솔라나에 상당히 관심을 많이 이제 가지는 것 같았습니다. 솔라나는 사실 우리 국내에서는 이런 암호화폐 NFT 시장에서 상당히 많이 알려져 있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 코인 가지고 NFT 시장에 여러 분야에서 활동을 했던 그런 기억들이 저도 상당히 많은데, 이 암호화폐 가격이 너무 폭락하는 바람에 NFT 시장도 상당히 위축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은, 이 솔라나의 그 거래 속도가 워낙 빠르다 보니까 이 비자에서도 이더리움과 마찬가지로 솔라나도 채택된 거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이제 비자에서 솔라나와 이더리움 블록체인을 이용해서 이렇게 거래를 하게 되면은 이제 어떤 것들을 이제 피부로 느낄 수 있느냐. 우리는 이제 쉽게 비자 카드 결제를 하지만은 이 받는 상점에 있는 분들은 지폐인 달러를 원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아직도 USDC 하면은 그 스테이블 코인 이런 것들이 나오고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 스테이블 코인이 워낙 이제 달러에 pegging되다 보니까 언제든지 스테이블 코인을 달러로 바꿀 수 있다는 것만 알고 믿음만 있다면은 결제하고 나서 3일이나 5일 이후에 돈을 받을 것보다는 바로 돈을 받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을 자꾸 설명을 한다든가, 이런 이제 은행이 문 닫은 시간이라든가 휴일이라든가 경유일이 며칠간 끼어 있을 때 돈을 못 받는 것보다는 바로 즉시 돈을 받을 수 있다든가, 그렇게 해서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한다고 상점에게 자꾸 안내를 하면은 상당히 많은 상점도 그거에 순응을 하고 이런 USDC라든가 이런 것들을 취급을 하려고 하지 않겠느냐. 그런 인프라를 지금 상당히 구축해 나가고 있는 그런 중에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비자뿐만 아니고 다른 마스터카드도 마찬가지인데 이런 인프라를 구축해 나가는 과정인데, 여기에 이제 비자의 CEO가 했던 말 중에 하나는 국경 간 결제 속도를 엄청나게 높일 수 있다. 그리고 USDC는 결제 옵션을 이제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그렇게 해서 이제 US 달러만 받던 그런 지폐, 법정화폐만 받던 분들에게 USDC를 받아서 나중에 이제 바꿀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준다면은 상당히 국경 간 거래가 활성화되고 좀 더 이런 거래 속도도 높이면 좋을 것 아니냐 하는 이런 것들을 이제 자꾸 홍보 내지는 이제 관심을 가지게 해서 그쪽을 유도할 수 있는 이런 쪽으로 인프라를 구축해 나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솔라나에 대해서 얘기를 한참 이제 그 비자에서 하고 있고 이런 솔라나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그 비탈릭이 이제 좀 불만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 메이커다오 창립자가 자기들 앞으로 솔라나를 채택하겠다. 그러면서 이제 솔라나를 믿으라. 이렇게 이제 하다 보니까 메이커다오에서 만드는 토큰을 비탈릭 부테린이 한 58만 불 정도를 매도를 해버리고 다시 이제 이더리움으로 바꿔갔던 이런 얘기도 나올 정도로 이전 그 암호화폐계에서는 서로 세력 다툼들이 아직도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는 그와 같은 세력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런 비자라든가 이런 마스터카드라든가 이 세계적인 인프라를 가지고 있는 곳에서 이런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 상점들을 확장을 하면은 거기에 우리가 이제 파이코인을 활용하는 그런 기회가 만일에 오픈넷 가고 그런 것이 편리하다고 판명만 된다면은 인프라는 금방 구축될 것 아니냐. 예, 그와 같은 인프라가 이제 구축돼 가는 것이 상당히 우리에게는 중요하다. 이렇게 보고 이제 제가 이런 얘기들을 좀 더 말씀드리는 게, 이제 USDC라는 그 스테이블 코인이 있다는 거는 사람들도 많이 알 수 있는데 이게 나하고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것이 나중에 거래하는데 수분 내에 금방 돈을 받을 수 있고 뭐 24시간 가동이 가능하니까 휴일도 관계없이 받을 수 있다든가 뭐 이런 어떤 장점과 속도를 고려한다면은 많은 사람이 그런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렇게 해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뿐만 아니고 그 중앙은행에서 발행하는 그 CBDC도 그와 같은 그 네트워크에 활용이 가능하고 다른 crypto도 활용이 가능하는 이런 쪽으로 어떤 그 인프라를 구축해 나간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는 국내에서는 이제 상당히 많이 쓰고 있는 게 우리 카카오페이라든가 뭐 이런 등등 페이들인데 아직은 많이 이제 활용하기가 쉽지 않지만은 그 안트그룹이라고 이제 중국 그 알리바바 Alipay를 운영하고 있는 그 안트그룹 쪽에서 아시안 게임을 이제 대비해서 그 비자라든가 마스터카드하고 다이너스클럽 등 그런 그 카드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이런 국제 인터페이스를 업데이트하고 있다 하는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Alipay가 상당히 많은 이제 인프라를 구축했는데, 여기 주로 이제 Alipay는 동남아시아 위주였습니다. 국내에서도 Alipay가 들어와서 이제 활용이 가능하고, 우리 국내에서도 아마 제로페이를 사용하고 있는 데는 Alipay가 쓸 수 있도록 한다든가 여러 가지 이제 그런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것이 이제 Alipay가 비자라든가 마스터카드에도 이제 올라갈 수 있도록 거래가 가능하게 만든다는 얘기는 유럽과 미국이 포함된다는 이런 얘기가 되니까, 아무래도 미중 갈등에 의해서 여러 가지 어떤 어려움은 있지만은 이렇게 이제 돈줄의 흐름을 이용하고 있는 이런 쪽에서는 상당한 협력을 가지고 이런 인프라를 구축해 나가고 있다. 국내에서는 카카오페이가 지난번 한번 그 뉴스에 글로벌 페이로 도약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지금 이제 아시아의 몇 개국에도 활용을 하고 있는 걸 넘어서 유럽 한 10개국하고도 연동을 하려고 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카카오페이가 그런 진출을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카카오페이하고 제로페이라든가 이런 <clears throat> Alipay 플러스라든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이제 이 협력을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국과 중국과 일본 이런 페이 차원에서는 상당히 협력을 하고 있고, 이런 인프라를 같이 구축해 나가고 있는 걸 보면서 이게 빠른 시간 내에 우리에게도 이제 다가올 수 있는 이런 것들이니까, 우리는 좀 더 파이코인을 하면서 이제 파이 브라우저를 쓰고 있고, 파이 월렛을 통해서 이제 거래를 가능하게 하면서 이런 시스템을 조금 알면은 언제든지 활용이 가능할 것 아니냐. 이렇게 해서 이제 최근에는 중국 도로안 6호에서 상당히 많은 이제 관광객들이 오면은 주로 이제 Alipay가 활용하도록 한다면은 상점에서도 그와 같은 것을 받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할 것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고, 우리도 이제 오픈넷에 가게 되면은 언젠가 우리가 가지고 있던 파이를 거래소라든가 아니면 on and off ramp라든가 아니면 다른 곳을 보내서 이걸 이제 우리가 원하는 현금화 또는 다른 코인으로 바꿀 수 있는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어떤 구독자분이 거래소를 한번 추천해 달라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는데, 아직은 제가 그런 거래소를 추천하는 거는 조금 이런 감이 있지만은, 최근에 이제 브릭스에 대한 얘기들이 이제 상당히 많이 나왔고, 기대한 만큼 브릭스의 회의 결과 XRP를 국제 통화로, 디지털 통화로 활용한다는 그런 어떤 결론은 나오지는 않았지만은 상당히 재밌는 내용들이 브릭스 경제 저널에 나왔던 얘기가 XRP의 직접 언급을 많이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디지털 결제 위한 최고 자산으로 XRP를 제시했다, 이런 뉴스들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브릭스에서는 각국에서 CBDC를 만들어서 중앙은행 발행하는 코인을 만들어서 활용하더라도 이렇게 브릿지 통화로는 XRP를 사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분들이 많고, 브릭스 진영에서도 일부 이제 회원 중에는 XRP를 이미 채택하고 있고, 인도하고 아랍에미리트, 사우디가 국영이든 민영이든 이런 은행에서 XRP 레저를 활용한 송금 결제를 지금 하고 있다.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표현이 Game Changing Asset as a Bridge Currency for World Largest CBDC Platform. 세계에서 가장 큰 CBDC 플랫폼으로 브릿지 통화를 할 수 있는 game change하는 자산으로 XRP를 고려하고 있다. 이와 같은 뉴스를 접하고 역시 그 XRP라는 그런 그 인프라가 SEC하고의 소송 관계 때문에 상당히 그 발전 가는 속도가 더디고는 있지만은 계속 구축해 나가는 것들을 보면서 제가 이 XRP의 그 블록체인 기술과 이와 같은 것들 때문에 이 블록체인 기술에 매료됐던 그런 한 사람으로서 상당히 제가 처음에 봤을 때에 비해서도 상당히 제대로 발전돼 나가고 있구나. 그래서 파이코인도 이 XRP가 가고 있는 길만큼만 간다면은 참 좋겠다 하는 차원에서 제가 이제 XRP를 여러분들에게 이제 가끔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인도에 대해서도 인도의 지난번 영상에서 인도에서 이제 그 CBDC 얘기가 잠깐 있었는데 중앙은행이 아니고 이제 민간은행이었다고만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최근에 이제 자료를 보니까 yes bank입니다. yes bank가 이게 뭄바이, 제가 한번 그 뭄바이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드렸던 그 뭄바이에 있는 yes bank가 리플의 파트너사입니다. 디지털 루피를 만들어서 활용하려고 하고 있다 하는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이 yes bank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져보고 여러 가지 인도의 분위기를 좀 파악을 해보기 위해서 인도 얘기를 잠깐 좀 더 드리면은, 여기에 이제 인도는 디지털 루피가 물리적 현금 관리와 관련된 비용을 절감하고 금융 포용성을 높이며 효율성을 향상하고 국경 간 결제의 혁신을 장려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수년간 CBDC를 개발해 왔습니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게 상당히 그 CBDC가 상당히 경제적으로 여러 가지 의미가 있고 이런 것들이 혁신으로 받아줘야 된다는 이런 좋은 점을 가지고 개발해 왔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그렇게 해서 이제 yes bank가 이제 거래 수행을 위해서는 여기서 주로 QR코드 시스템을 이용해서 이제 이 루피를 소매 거래할 수 있도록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우리나라도 지금 CBDC를 이미 테스트를 했는데 앞으로 이것이 이제 실용화 됐을 때는 어떤 식으로 할 것인지, QR코드로 할 것인지 아니면 바코드로 할 것인지 아니면 어떤 식으로 할 것인지가 이제 저도 궁금한데, 인도에서는 QR코드로 한다 이런 표현을 이제 쓰고 있는 것 같고, 근데 인도는 사실은 그 암호화폐 쪽에서는 상당히 그 아직도 억누르고 있는 그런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 지난번에도 이제 5월 달에 아마 뉴스 나온 거는 인도 암호화폐 과세가 이제 새롭게 도입되어서 여기에 이제 거래소들이 앞으로 이런 과세 때문에 생존 위기를 겪고 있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데, 인도는 사실은 이제 카스트 제도, 사회 계급 제도가 굉장히 강합니다. 사실은 뭐 도시에서는 별로 문제가 없다고 얘기하지만은 그래도 소도시나 지방에는 아직도 그 카스트 제도가 있어서 이런 그 카스트 제도를 저는 직접 인도를 방문했을 때 실질적으로 목격을 하지는 않았지만은 인도의 빈민가하고 인도의 그 상류층하고의 비교는 상상을 초월할 수 있는 그런 쪽이었습니다. 한쪽은 완전히 그 무주택자들의 그 판자촌이라도 우리처럼 우리나라나 판자촌이라도 그 집이라도 형태를 갖췄지만 여기는 뭐 사람이 기어 들어갈 수 있는 정도의 판자촌이 엄청나게 큰 규모로 형성되어 있는 걸 갖고 거기에서 사용하고 있는 물들이라든가 이런 걸 보면서 저도 충격을 받았던 그런 적이 있을 정도로 이런 그 빈민가가 하류 계급에 속해 있다는 걸 저도 듣고, 야, 이 계급 사회가 참 대단하다. 물론 우리도 겪어봤던 거는 아니지만은 저 어릴 때는 몰라도 양반과 상놈의 차이는 상당히 심했을 거 아니냐. 이래서 인도가 암호화폐를 허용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런 하민층, 서민층이 암호화폐를 가지고 떼돈을 벌어서 부자가 되는 것을 상급부에 있는 계급층에서 허용을 할 수가 없을 것 아니냐. 이런 표현을 쓰는 분들이 있어서 저도 그것도 일리가 있겠구나.
우리나라 양반이 상놈이 어디 가서 이제 그 블록체인이라든가 암호화폐를 해서 떼돈을 벌였다고 하면은 그걸 누가 좋아하겠느냐. 아예 원천적으로 그렇게 못하게 할 것 아니냐. 글조차도 못 배우게 하게 한다든가 뭐 여러 가지 원천적으로 차단할 것 같다. 인도가 아직도 그와 같은 분위기에 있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고, 지난번에 제가 그때 이제 그 나라야나 무르티라고 이제 인포시스 창업자에 대한 얘기를 드렸습니다. 이게 인도의 빌 게이츠라고 딱 한 번만 치면 이 사람의 이름을 모르더라도 인도의 빌 게이츠라고 치면 검색하면 금방 나오는 사람인데, 이분이 상당히 이제 관심을 가졌던 이유 중에 하나는 몇 가지를 말씀드렸지만은, 그분의 딸이 그 스탠포드 대학에서 영국 총리를 하고 있는 수낙하고 캠퍼스 카풀로 해서 다시 갔다는 그 뉴스가 별것 아닌 것 같아도, 이렇게 가난 쪽에 있는 유럽, 인도 쪽에서 이런 그래도 나름대로는 높은 계급에 있었던 이런 쪽에 있는 사람들이 이런 그 빈곤의 차이를 극복하려고 엄청나게 노력을 하면서 자기 회사에 키우면서 나스닥에 상장되고 나서 한 400명에게 백만장자를 만들어줬다 하는 이런 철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에도 저도 이제 상당히 대단한 인도의 잠재력을 내세울 수 있는데, 이분이 했던 말이 최근에 미국 침체는 인도에게는 큰 기회다. 이렇게 해서 인도의 그 기회를 활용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 같아서, 야, 지금은 이제 인도가 G20가 열리고 있는 이런 상황이 있고, G20 의장국으로서의 어떤 역할을 얼마나 할지 이런 것들도 저도 이제 궁금하고, 여기에는 이제 러시아 푸틴이라든가 이분의 이제 시진핑도 그게 참석을 못했던 것 같아서 이런 것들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몰라도 이런 인도의 그 역할을 기대해 볼 수도 있는데, 이왕 얘기 나왔으니까 시진핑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하면은, 중국은 지난번에 법원에서 가상자산은 법으로 보호해야 하는 자산이다, 이렇게 가상자산을 법적으로 이렇게 정의를 했다는 것도 상당히 큰 변화가 있는 건데, 이 시진핑이 2023년 중국 국제 스마트 산업 박람회, 이 스마트 산업이라 하면은 여러 가지 이제 기술들을 제4 산업혁명할 정도의 최신 기술들을 활용할 수 있는 이런 박람회에 축하 서한을 보냈을 때 그 축하 서한 쪽에 나왔던 얘기들이 이제 직접 언급을 했던 게 블록체인과 AI, 빅데이터와 함께 중국 디지털 경제 발전의 핵심 기술을 이제 강조를 했습니다. 여기 이제 블록체인을 언급했다는 게 상당히 큰 의미가 있어서, 이렇게 이제 디지털 중국 건설을 위해서 시진핑이 직접 앞장서고 있는 이런 입장이고, 이렇게 이제 디지털 중국 건설이 이 스마트 산업의 혁신적 발전을 가져오려고 오도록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이제 옛날에 저도 관심을 가졌던 분야가 2019년도에 시진핑이 한마디 했던 게 블록체인을 언급했다는 그 사실만 가지고 블록체인이 주는 기회를 잘 활용해야 한다. 딱 요 한마디입니다. 블록체인이 주는 기회를 잘 활용해야 한다. 블록체인이 주는 기회는 암호화폐니까. 그렇게 해서 암호화폐 비트코인이 한 40% 성장을 했다. 이런 얘기를 그때마다 저도 이제 알고 있는데, 요즘은 뭐 비트코인에 대해서 시진핑이 어떤 언급을 하더라도 말빨이 안 맥히고 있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던 이제 시진핑이 중국을 2021년도에는 암호화폐 금지 조치를 이미 했기 때문에 그동안에는 완전히 금지된 상태, 공식적으로 금지 또는 그렇지 않은 경우는 뭐 물밑에서 또는 뭐 움직이고 있을지 몰라도 일단은 공식적으로 금지한 상태에 있기 때문에 금지를 시켜놓고 이제 CBDC를 주로 국가적으로 이제 선도적으로 하겠다고 해서 엄청나게 이제 많이 했다는 거는 이미 이제 여러분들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디지털 위안화를 함으로써 이게 이제 탈달러를 이제 대체 수단으로 이제 하겠다고 해서 상당히 이제 이쪽에 활발하게 이제 하고 있고, 이런 쪽에 이제 그 얘기를 많이 하고 있고 한데, 또 한편 뉴스에는 최근에 암호화폐 인플루엔서에게 계정을 차단했다, 중국에서. 이와 같은 내용들이 나와 있어서 실제로는 암호화폐를 권장하는 듯하게 해서 홍콩을 토대로 홍콩을 암호화폐 허브로 만들면서 엄청나게 홍콩으로 사람 그 자본이 모이게 하고 이런 그 암호화폐 기술들이 모이게 하고 있는 그런 와중이고, 저희들이 이제 조금만 있으면 이제 홍콩의 그 암호화폐 산업이 중국 본토로 이제 넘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기대도 하고 있는데, 아직도 이제 그 중국에는 실제로 나오는 거 보면은 암호화폐 인플루엔서의 계정을 차단했다 뭐 이런 표현이 나올 정도로 실제로는 그런 액션은 나오지 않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요즘 이제 최근에 그 공산당 원로들이 이제 최근에 쓴소리를 했다고 이 시진핑에게 한마디를 했더만은, 시진핑도 아니 그동안 뭐 여러 주석들이 있었는데 왜 그것이 그 사람들의 어떤 그런 것들에 인해서 잘못되어 왔던 그런 부정적인 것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왜 내 탓이냐 하고 이제 격노를 하고 이번에 G20에 이제 참석을 하지 않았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그렇게 해서 만일에 시진핑이 참석을 하면은 좀 더 거기에서 상당히 그 암호화폐 이런 것들이 그 글로벌 규제 법안 같은 것들에 대한 얘기도 좀 나올 법 했는데 그와 같은 것들이 이제 허사로 돌아간 것 아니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도에서는 푸틴과 시진핑이 참석하지 않더라도 성명서는 발표할 것이다. 아마 거기에 어떤 내용의 성명서가 나올 수 있을지 저도 이제 기대를 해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 돌아가고 있는 그 블록체인과 이런 암호화폐, 이런 산업, 우리에게 피부로 어떻게 와닿을 수 있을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사실은 파이코인을 하는 분들은 가장 급선무가 언제 오픈넷에 갈 것인지 또는 내가 언제 KYC를 받을 것인지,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없고 그것이 가장 메인인데 9월 중순쯤 뭔가 반가운 소식이 있을 것이라고 했는데 아직도 9월 달이 뭐 중순이 다 다가오고 있는데 아직 중요한 뉴스는 나오지 않지만은 이때까지 몇 년을 기다려 왔는데 뭐 한 1, 2주 어떤 식으로든 침착하게 기다려보면서 반가운 소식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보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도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